샬롬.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함께하는 하루, 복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. 아주 돈이 많은 부인이 있었습니다. 이 부인은 시간이 남아 사회활동을 많이 하고 세계 여행을 자주 했습니다. 그 부인에게는 16살 된 소아마비에 걸린 딸이 하나 있었습니다. 어머니는 딸에게 여행을 다녀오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그림책, 보석, 시계, 향수, 장난감 등등 안 사다 주는 것이 없었습니다. 남이 부러워할 정도로 한 아름씩 선물을 사 주었습니다. 그 부인은 외국에 가 있을 때 딸의 생일을 맞으면 자기의 전속 간호사를 시켜서 화분을 딸에게 보냅니다. 간호사를 시켜서 딸의 생일을 축하하는 화분을 선물하고 자신이 돌아올 때는 더 좋은 선물을 사오겠다는 말을 전하게 했습니다. 어머니가 돌아오자 그 소아마비의 딸은 엄마, 선물은 싫어요. 내게 필요한 것은 엄마예요. 엄마가 나하고 같이 있어주는 것, 이 외에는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아요. 딸이 원하는 것은 많은 선물이 아니라 바로 어머니였습니다. 어머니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창조의 동반자입니다. 그런 까닭에 소명의식을 갖고 사랑으로 자녀를 잘 양육하고 물질보다는 따스한 사랑을 주는 어머니가 되어야 합니다. 그렇습니다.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라고 하였습니다. 어머니의 따뜻한 사랑의 품이 그립습니다. 그 어머니의 마음으로 사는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